새로운 도전? 이 도전에 성공하면 역사가 되는 거고 못하면 여러모로 많이 배우는 계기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열심히 결과는 모르지만 준비하고 노력한 만큼 뒤에 결과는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해서 십 연패를 꼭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저였어도 우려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충분히 우려하실 수 있지만 그 우려가 응원이 될 수 있도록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조금만 더 믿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파리에 놀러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이번 파리에서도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가장 지금 단체전이 저의 가장 포커스인 것 같아요.
서로서로 이야기하는 게 결과를 먼저 생각하지 말자. 과정을 좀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이제 저번에 도쿄올림픽에 이어서 두 번째 나가는 올림픽인 만큼 안 좋은 모습은 당연히 보여드리긴 싫어요. 또 약해진 모습도 보여드리기 싫거든요. 그래서 그만큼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 있는 모습으로, 그리고 또 담담한 모습으로 웃으면서 그런 게임을 하고 싶어요, 올림픽.